안녕하세요. N잡 리뷰하는 남자 최원식.
여자 박나입니다. 네, 이번 시간에 소개할 강사분은요, 그동안에 이제 오프라인 강의만 진행을 하셔서 사실 아쉬워했던 예비 창업자분들이 굉장히 많았던 분인데요.
네.
이제 저희가 온라인으로 드디어 강의를 할 수 있도록 모셔왔습니다. 바로 정문진 대표인데요. 강의명 한번 소개 좀 해주세요.
네, 이 정문진 대표의 강의명은 진짜 고수에게 배우는 스마트 스토어로 제2의 월급 통장 만들기입니다.
진짜 고수.
제2의 월급 통장이라는 게 요즘에 또 굉장히 핫한 또 키워드잖아요.
그렇죠.
정문진 강사는요, B2B 유통 플랫폼 회사에서 대표 강사로 지금 활동한 지가 한 3년이 넘었죠. 지금까지 양성해낸 1인 창업자 수만 해도 약 한 2,500명이 넘어가고요. 그리고 작년 안에 2019년 기준으로 해서 1,000명의 온라인 창업자를 배출을 했답니다. 여기서 키포인트가 이 1,000명을 배출했다고 하면은 아니 뭐 와서 강의만 들으면 한 1,000명 금방 채우겠지 하시는데, 이 70%가, 이 1,000명 중에 70%가 실제로 스토어를 운영을 해서 매출을 냈다는, 이게 굉장히 놀라운 통계죠.
네. 진짜 고수라고 이 강의명이 붙은 이유가 따로 있다고 들었거든요.
그쵸. 이렇게 제자들을 많이 배출한 유명한 강사임과 동시에 또 파워셀러잖아요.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여러분들 네이버쇼핑 들어가 보시면 문구, 사무용품 요쪽 카테고리 베스트 10에 드는 월 매출 2억 원에 <laughs> 요새 표정이 좀 그랬네.
<laughs>
월 매출 2억 원의 신화를 가진 우리 바로 이 또 정말 파워셀러이죠.
부러운 표정을 지었어.
진짜 은둔 고수 같은 수면 위에 올라와 있는 고수입니다.
네, 저희가 수면 위에서 온라인으로까지 끌어올렸습니다. 그럼 저희가 강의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.
네, 이 강의의 가장 큰 특징은요, 무재고로 온라인 쇼핑을 창업하는 그런 비법을 알려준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이고요. 또 다른 특징은 온라인 통합 솔루션인 이 샤플링을 통해서 대량 등록이 가능하다. 대량 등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각각의 오픈마켓으로 향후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대량 등록을 했을 때 그 판매했던 그 데이터를 가지고 또 다른 사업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요 무재고 배송 대행, 요 프로세스, 요거에 대해서 배우실 수 있는 게 바로 요 강의의 특징입니다.
처음 얘기했던 그 무재고, 그게 무슨 뜻이죠?
재고가 없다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께서 처음에 온라인 창업을 시작할 때 리스크 없이 시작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. 만약에 사입을 해서, 무재고가 아닌 사입을 해서 온라인 쇼핑몰을 진행하게 되면 그게 안 팔리면요, 그거 다 본인이 껴안아야죠.
안 팔리면 어떻게 되지?
다 나의 리스크가 돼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창업을 시작할 때 공간도 필요가 없고요. 그리고 만약에 자본이 뭐 1억이 있어야 된다, 2억이 있어야 된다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정말 소자본을 가지고 창업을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무재고 배송대행인 거죠.
그게 어떻게 가능한 거죠?
네, 이 배송대행이라는 걸 여러분들께서 뭐 정문진 강사의 OT 내용을 보시면 어느 정도 이해하실 수 있는데, 공급사가 있겠죠. 그 공급사에서 상품 페이지를 올려놓습니다. 상세 페이지 있죠. 정보들과 그 상세 페이지를. 그러면은 그 정보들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실제로 뭐 G마켓이나 옥션, 스마트스토어 같은 곳에 올리는 겁니다. 이게 상품을 사입하는 게 아니라 그 이미지를 가지고 와서 오픈마켓에 등록을 하기 때문에 최종 소비자, 만약에 나은 씨가 상품 페이지를 보고 구입을 했어요. 요 상품 페이지를 올려놓은 그 공급사, 요 정보를 슉 날리는 겁니다. 그러면은 배송은 누가 할까요? 공급사에서 소비자에게.
그러면은 제가 직접 만들지 않고 이 이미지를 가지고 와서 하기 때문에 상품을 등록하는데 그렇게 많이 어렵지는 않을 것 같아요.
그쵸. 원래 만들어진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처음에 온라인 창업 시작하실 때 가장 또 걱정하시는 게, 아, 포토샵도 배워야 되나? 이거 상품 페이지 사진도 잘 찍어야 되는데, 여러분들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거죠.
그리고 이게 상품을 그렇게 등록할 수 있으면, 보다 편하게 등록할 수 있으면 사실 한꺼번에 많이 해도 되잖아요.
그쵸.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량 등록이 가능한 온라인 통합 솔루션인 이 샤플링을 또 이용해서 가능하시다는 거죠.
그러면 이 교육과정은 어떤 분들이 들으면 좋을까요?
저는 정말 추천드리는 분들은 온라인 쇼핑몰 창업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, 그분들 중에서도 뭐 나는 큰 자본을 가지고 시작하고 싶지 않다, 소자본으로 나는 창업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진짜 이 사업으로 먼저 시작을 하시면 이 온라인 유통에 대한 전반적인 프로세스, 과정들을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
이 과정을 들으시면 혜택이 있다고 들었거든요.
네, 그래서 제가 아까 목 놓아서 이 샤플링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던 건데요. 이 샤플링이 월 사용료가 한 27만 원 정도 되는 가격대인 걸로 알고 있는데, 저희가 이 강의를 신청하시는 분들, 그리고 처음 이 샤플링을 가입하셔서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한 달의 무료 사용 기간을 드리고 있습니다. 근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추가적으로 15일을 더 드려서 총 45일간의 무료 사용 기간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거죠.
근데 이 강사분께서 이제 수강생분들이 우선 명심하고 가야 될 부분이 있다 라고 저희에게 이제 귀뜸해 주셨거든요.
근데 이게 온라인 창업을 처음 시작했을 때 요즘에 그런 말들이 많잖아요. 뭐 월 1억 만들기, 월 5천만 원 만들기 이런 게 많은데, 바로 시작했을 때 그 정도 매출이 나오면 좋긴 하지만 그래도 온라인 쇼핑몰 창업에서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과 끈기입니다.
다들 하시는 말씀이 이 강의를 듣고 나서 이제 온라인 창업을 하면 무재고 배송대행은 내가 하는 만큼 그 매출이 나온다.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결국 나의 노력만큼 매출을 벌 수 있는 정직한 사업이 무재고 배송대행이다. 이렇게 얘기를 하셨거든요.
이야. 그래서 이번에 온라인 창업을 만약에 생각을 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저희가 정말 좋은 커리큘럼의 강의로 준비를 했으니까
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. 꼭 온라인 창업 잘 하셔서요. 나중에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.
대박 나시기 바라겠습니다.
화이팅!
화이팅!